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뿔치기 화끈하게 교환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좌우치기, 비껴치기, 연타성 뿔치기 들어가고 있는 홍소의 아리랑, 약간 밀리고 있는 청소의 동주. 계속되는 아리랑의 연타성 뿔치기입니다. 울장 쪽으로 지금 완전히 밀려있는 청소의 동주. 단시간에 상대를 제압할 수 있을 것인지. 후미에 지금 울장을 자 두고 있었던 아리랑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밀어붙이는 청소의 동주. 계속 밀어붙이는 동주. 자, 돌아 들어와야 되는 아리랑입니다. 자, 중앙 쪽으로 자세를 바꾼 위치를 옮기는 홍소 아리랑. 다시 밀어보는 아리랑. 뿔치기로 승패를 가릴 수 있을 것인지 밀어붙이는 아리랑. 뿔치기를 해야 되는 동주입니다. 비껴쳐본 동주. 동주는 경남 창원 김경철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에 맞서는 아리랑, 청도 이춘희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쉽지 않은 듯 밀어붙이는 아리랑, 밀어붙이면서 비껴치기, 뿔치기, 연타로 들어가 본 아리랑. 아무래도 단발성 공격보다는 연타성 공격이 승산이 높습니다. 잘 받아내는 동주. 뿔치기 들어가 받고 되치기로 맞서는 아리랑. 이 분 사십오 초 경과입니다. 자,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자세 낮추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첫 만남에 많은 공격을 교환했던 양측 선수들 좀 더 공격에, 공격에 신중을 기하는 모습입니다. 상대의 뿔각을 파악했을 양측 선수들, 되치기로 맞서는 양측 선수들, 밀어붙이는 동주, 되치기를 시도하는 아리랑, 더 이상 밀리지 않는 홍소의 아리랑, 많은 공격을 했던 만큼 좀 더 빠른 호흡을 보이고 있는 홍소 아리랑입니다. 사 분 경과합니다. 어떠한 작전이 결국 승패로 이어질 것인지 사 분 이십팔 초 경과되면서 일 라운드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어느 쪽이 유리하다고 말할 수 없는 상황. 오 분 공일 초입니다. 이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밀어붙이는 동주, 되치기를 시도하는 아리랑, 밀어붙이는 아리랑, 상당히 순발력 있는 홍소 아리랑입니다. 잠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육백에서 칠백 킬로그램까지입니다. 가장 가벼운 병종 체급 특별 편성 경기 아리랑과 동주의 한판 승부입니다. 제십일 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뿔치기, 밀치기, 밀어붙이는 동주. 되치기 시도하는 아리랑. 뿔치기 들어가는 아리랑. 아리랑은 뿔치기가 주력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홍소의 아리랑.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이 승 삼, 삼 패로 동률을 기록 중입니다. 병종계의 신흥 강자를 목표로 실력을 연마 중인 청소의 동주. 자, 밀어붙여보는 아리랑. 이 라운드 칠 분 경과입니다. 홍소의 동료는 김동용 조교사입니다. 청소는 유재욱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한 발 더 당겨보는 동주, 밀어붙이는 동주. 뿔끝치기, 되치기를 시도해본 아리랑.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동주, 동주의 좌우치기입니다. 자, 물러서는 아리랑. 네, 홍소의 아리랑도 순간적인 힘을 발휘하면서 선전을 펼쳤지만 결국 청소의 동주, 뿔각이 또 상당히 주요하게 작용을 하면서 홍소 아리랑을 결국 제압해 냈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